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수촌병원 김상봉 원장입니다. 오늘은 발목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발목 충돌 증후군이에요. 충돌증후군 너무 어렵죠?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쉽게 이야기할 거예요. 특히나 후내측이에요. 뒤쪽인데 내측에 충돌이 생기는 후내측 충돌 증후군에 대해서 테디와 함께 알아봅니다. 자, 이게 어려운데 오늘 요것 좀 알아볼게요. Thomasens'sign, 그리고 후내측 충돌 증후군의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Thomasens' sign이 뭘까요? 좀 생소하긴 한데요. 발목 관절을 최대한 이렇게 배 쪽으로 당겨줘요. 족배 굴곡을 시켜요. 그래서 장무지 굴곡근이 있습니다. 장무지, 엄지발가락으로 가는 이게 힘이에요. 이 장무지 굴곡근의 근섬유들을 장무지 굴곡근 관으로 위치하게 하였을 때, 어려워요. 그냥 몰라도 돼요. 제일 중족지, 여기 제일 중족지, 여기에 관, 관절에 족배 굴곡 운동이 감소하거나 소실되는 그런 경우가 기능적으로 강직증이 왔다. 기능적으로 강직성 무지증이 왔다 라고 하고 요걸 Thomasens' sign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는 엄지발가락이 잘 올라가는데 여기를 요렇게 많이 위로 하게 되면 엄지발가락이 잘 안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에 이 소견이 있다고 해가지고 항상 병적인 것은 아니에요. 무증상의 환자들에게서도 나타날 수 있고, 보통 발목 관절을 강제적으로 족제, 족저 굴곡으로는 통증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Thomasens' sign은 요거다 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생기게 되면 발목에 후내측이 충돌 증후군이 생겼구나 라고 아시면 돼요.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검사예요. 뒤쪽을 눌러서 꼭꼭꼭꼭 눌러가지고 아픈 거, 압통이 있죠? 압통이 있으면서 뭔가 뒤가 아프다. 근데 여기 안 된다? 그러면은 많이 의심을 해봐야 돼요. 그럼 병원 빨리 가서 진단을 받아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진단 어떻게 할까요? 후내측은 진단은 점진적으로 천천히 통증이 발목 관절 후내측에, 후내측 부위에 여기에 통증이 발생을 하게 되면 이게 진단을 내릴 수가 있는데요. 강제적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줘요. 족저 굴곡 및 네 번 했을 때 발목 관절 후 내측 부위에 압통이 있으면, 아, 이거는 후내측에 충돌 증후군이 있구나 라고 하시면 돼요. 그냥 한번 다치고 시간이 지나면서 뒤가 아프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렸을 때 여기 눌러봐요. 그럼 압통이 있다. 그러면 후내측 충돌 증후군이 된 거예요. 어쨌든 압통이 중요해요. 그러면 또 음, 이것만 해가지고 눌러가지고 다 압통이 있다. 그래가지고 후내측 충돌 증후군이다 라고 진단 내리면 안 되겠죠. 엠알아이 찍어봐야 되겠죠. 그러면 후내측 관절낭에 비후가 생겨요. 비후.
그리고 또 후내측의 활액막, 활액막에 염증이 생깁니다. 또 피티티엘 그런데 피티티엘 후경거인데요. 후경거인대에 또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싹싹 이렇게 예쁘게 뻗어져야 돼요. 샥 이렇게. 이게 소실이 돼요. 뭔가 뭉그러진다 그러죠. 그러면 엠알아이상에서 후내측에 에, 뭔가 안 좋구나, 충돌 증후군이 생겼구나 라고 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대체 치료가 뭐예요? 대부분은 이 수술적 치료, 보존적 치료로 좋아집니다. 수술 안 하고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휴식, 놀아요. 집에서 놀아요. 활동 조절, 발끝 서기 연습을 제한합니다. 요거 요렇게 하면은 아파요. 발목이. 요거 많이 하지 마세요. 요게 발목이 안 좋아요. 발목에 충돌 증후군이 많이 생기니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 무릎에도 안 좋아요. 발목, 무릎에 안 좋으니까 요거 많이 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어, 이래도 저래도 안 좋으면은 주사 맞기도 하는데요. 스테로이드 예, 가끔 사용하면 되고요. 음, 일반적으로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또 국소적으로 마취제 있죠. 리도케인이라 그러는데 마취제를 그냥 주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확진을 위해서입니다. 확진. 보통은 잘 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런 경우도 국소 마취제 딱 나와가지고 아, 거기가 통증이 없어졌다. 그러면 후내측 충돌 증후군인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진단법이죠. 맞죠? 이런 압통, 통증, 그리고 이런 진단검사 엠알아이를 통해서 확진했지만 뭔가 미심쩍다. 그러면 국소 마취제 주입해가지고 통증이 없어지면은 후내측 맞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수술은요, 보존적 치료가 실패했을 때 하게 됩니다. 최후의 수단에 하게 되고, 어, 유리술이에요. 유리술. 섬유, 어, 골성간에 대한 수술적인 유리술을 하게 됩니다. 자, 테디야, 오늘 내용 너무 쉬웠지? 박수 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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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laughs> 그래도 영상 준비했거든요. 영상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Thomasens'sign입니다. 장무지 굴곡근의 염증이죠. 족배 굴곡은요, 발목을 위로 해주는 그런 경우가 되거든요. 이렇게 족저굴곡이죠. 밑으로 하는 족저굴곡에서는 엄지발가락이 위로 올라가죠. 그런데 발목을 위로 올렸어요. 족배 굴곡을 하게 되면 엄지발가락이 더 위로 안 올라가죠. 이런 경우가 Thomasens' sign 양성이다. 장무지 굴곡 건염이 생겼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후내측 활액막염이 엠알아이에서 보여요. 엠알아이가 제일 정확하다 그랬죠. 그래서 장무지 굴곡근에도 건염 소견이 이렇게 하얗게 보이네요. 피티티엘, 이건 후경거인대죠. 이렇게 선형 소견, 이렇게 쫙쫙쫙 뻗어 있죠. 부채살처럼 이걸 선형 소견이라 그러는데 이게 정상적인 경우가 되겠죠. 이렇게. 그런데 여기가 후내측 충돌이 생기게 되면 여기 뭔가 좀 이상해지죠. 선형 소견이 무너지고 부채살이 아니죠. 이거는 좀 약간 약해졌죠.
치료 방침인데요. 그 후방 충돌 증후군 급성이냐 아니면 만성이냐, 만성을 육 주 이상으로 여기서 봤고요. 그래서 보니까 일단 보존적 치료 해봅니다. 보존적 치료는 양쪽 다 똑같죠. 사 주 정도를 했어요. 쉬고요. 어, 약 먹고 보조기하고 재활도 했어요. 재활을 해가지고 좋아졌느냐? 음, 좋아진 경우가 꽤 있죠. 이렇게 열 명이었는데 네 명은 좋아졌어요. 근데 여섯 명은 좋아졌는데 안 좋아진 네 명 주사 맞습니다. 주사 맞고 운동하고 했는데도 안 좋아졌다. 음, 그런 경우 열 명 중에 세 명은 수술했어요. 결국 또 만성 열여섯 명인데요. 해보니까 여덟 명이 반이죠. 반에서 별로 그 약물의 효과가 없어요. 보존적 치료에 주사 맞습니다. 주사 맞고 또 운동도 하고 해가지고 해보니까 다섯 명이 또 수술해요. 삼십 퍼센트 정도는 수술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영상 보니까 다 이해되셨죠? 진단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라는 내용, 그리고 치료도 대부분 좋아진다. 하지만 휴식을 잘 취하고 주사 잘 맞고 약 잘 드세요. 그럼 좋아지실 거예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면 혜기가 엄청 좋아할 거예요. <laughs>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